김경래의 히브리어 교실 두 번째 시간, Dr. Kim's Hebrew Class 2. 이번에도 역시 히브리어 성경 말씀을 노랫말로 하는 노래들을 배우는 방법을 통하여서 히브리어 성경을 배우고자 합니다. 첫 번째 곡, 시편 37편 5절의 말씀을 노랫말로 하는 그러한 곡입니다. Commit your way to the Lord. Trust in Him and He will act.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실 것이다. 자, 이런 말씀인데 역시 이스라엘의 Messianic Jews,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 유대인들이 부르는 찬양 중에 한 곡입니다. 자, 시편 37편 5절을 근거로 한 이 노랫말을 한번 볼까요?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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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도나이, 다르케하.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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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도나이, 다르케하. 우브타흐 알라브, 우브타흐 알라브, 베후, 베후, 야세. 여기 반복되는 것들이 많죠. 먼저 골. 이 첫 번째 이 글자는 기멜이라고 하는데 낙타라는 단어를 뜻하는 그 낱말에서 온 겁니다. 낙타 같지 않습니까? 이게 기역 발음 나죠. 그 다음에 점이 있든 없든 현대불에서는 발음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O라고 하는 모음, 이것은 L에 해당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골, 골이란 이 단어의 본래 뜻은 굴리다, 마치 바퀴가 굴러가듯이 굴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굴리다라는 단어의 뜻에서 시작해가지고 의지하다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사용되고 있습니다. 골, 골, 골 반복해서 노래합니다. 굴려라, 굴려라, 굴려라 또는 의지하라, 의지하라, 의지하라. 전치사 R 이리 나왔네요. 이 골과 함께 누구를 의지하다 할 때 전치사 R을 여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R라고 하는 모음이고 그 다음에 아인, 이 아인은 많은 사람들이 발음을 못합니다. 그래서 묵음 처리해서 R 이렇게 모음만 발음해도 별 이상은 없습니다. 마치 우리 말에 우리 한글에서 이응을 모음 앞에 놓으면은 묵음이 되는 거하고 똑같은 것이 있는데 현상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알렙입니다. 그런데 아랍 국가에서 온 유대인들 외에는 이 아인을 제대로 발음 못해가지고 현대 히브리어에서 많은 이들에게 역시 묵음이 되어버렸습니다. 알, 골, 알, 보통 알만 하면 누구 위에, 뭐뭐 위에, upon, on 이런 뜻이 되는데 골과 함께 의존하다, 누구를 의존하다, 의지하라 이 말이 되죠. 맡겨라, 아도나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묵음, 그 다음에 아라고 하는 모음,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O라고 하는 모음 위에, 그 다음에 N, 그 다음에 I, 아도나이, 야훼 또는 여호와를 대신해서 이렇게 유대인들이 발음합니다.
맡겨라. 누구한테 맡기느냐? 야훼께 맡겨라. 뭘 맡기느냐? 다르케하. 여기 D라고 하는 자음이 또 나오죠. 여기 점은 있든 없든 간에 이 글자에는 발음에 영향이 없습니다. D, 그 다음에 아, 다가 되고요. 그 다음에 R 보세요. D는 각이 져 있고요. R은 이렇게 약간 매끄럽게 이렇게 갑니다. 사본들을 보면은 서기관들조차도 가끔 이것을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사해사본에도 마찬가지고 마소라 사본에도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더러 있습니다. 아라고 하는 모음, 자음, 모음, 또 자음. 이 두 점은 모음이 없다는 표시로 마소라학자들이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dar, dar 이런 뜻이 되죠. 이렇게 발음하죠. dar. 그 다음에 이것은 크, 점이 있으면 크, 점이 없으면 흐, 점이기 때문에 크, K 발음이 나죠. 그 다음에 이 세 개의 점은 에 모음입니다. 다르케, 다르케. 이것은 D하고 또 다르죠. 이 D는 짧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E가 똑같아요. 사실은 이것도 카프라고 그러는데 이 글자를 길게 내뺀 것은 이 카프의 종지형, final form, 단어의 끝에 나올 때 이 형을 씁니다. 이것은 카프, 점이기 때문에 크, 이것은 안에 점이었기 때문에 흐, 여기 모음을 안에다 집어넣었죠. 아라고 하는 모음을. 그래서 하, 하가 됩니다. 이 하라는 것은 대명사 의미가 됩니다. 남자 너의, 남자 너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남자 너의, 그 다음에 앞에는 명사가 되는데 단독으로 쓰면 데레흐 이렇게 발음하죠. 근데 하가 붙어가지고 약간 몸이 변화가 있어가지고 다르케하, 너의 길 이런 뜻이 됩니다. 너의 길을 야훼께 맡기어라. 골골골 알 아도나이 다르케하. 두 번째는 반복되기 때문에 해석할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복되죠. 노래할 때 우프탁, 우는 그리고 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모음으로만 쓰여 있죠. 그 다음에 이것은 v, 안에 점이 없으면 v가 되고 점이 있으면 b가 되죠. 근데 이것은 여기에서는 모음이 없다는 뜻이 아니고 시작할 때이기 때문에 하나의 단어가 일반적으로 에라고 모음을 발음한다든지 아니면 우리말 으로 발음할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노래할 때 우브 이렇게 모음 없이 아마 들릴 겁니다. 이것은 T가 돼요. T, 이것은 아, 이것은 강한 H라고 했죠. 그래서 우프탁, 우프탁 노래할 때 우프탁, 우베탁 이렇게 구분하는 게 아니고 우프탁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는 그리고 부탁은 역시 의자해라, 의존하여라, 고라하고 비슷한 뜻으로 쓰여 있습니다. 히브리어 시어에는 평행 구절들이 많아요. 평행법, parallelism이라고 하는데 영어로 우리말로 평행이라고 하면 되나요? 같은 뜻을 다르게 표현한 것들이 많습니다.
עליו, 여기 R은 여기 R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ובטח על 역시 גול אל처럼 누구를 의지하여라, 누구에게 맡겨라. 그 다음에 여기 알라 하고서 이게 있는데 이 자음 원래 V가 됩니다. 마치 점이 없는 베이트하고 똑같이 V, 이것도 V. 이 중간에 있는 요드라고 또는 유드라고 하는 이 글자는 이 모음 아가 앞에 있으면 읽지 않고 그대로 바로 עליו 이렇게 읽습니다. עליו. 이 대명사 어미로서 역시 이것은 여기 하가 대명사 어미 남자 너라고 그랬는데 이 v는 남자 그 3인칭 남성 단수 양성 남성 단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 의존하여라. 그에게 맡겨라. 그분에게 맡겨라. ובטח עליו 그리고 그분에게 맡겨라. ובטח עליו 반복되네요. והוא והוא יעשה. 이 ve는 이게 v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에로 읽어주시고요. 우하고 똑같이 그리고 이런 뜻이 됩니다. 이 ve라고 하는 것은 어떤 때는 우, 어떤 때는 바, 어떤 때는 베 이렇게 발음이 다르게 나오는데 여러분 신경 쓰실 필요 없고 모두 그리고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그리고라는 뜻조차 어떤 때는 그러나, 그러므로, 그리하면 뭐 여러 가지 뜻이 가능합니다. 문맥을 보셔야만 해요. 이것은 H, 이것은 강한 H, 이것은 약한 H. 그래서 우라고 하는 모음, 이것은 묵음입니다. 그래서 후, 후는 남자 그, 영어의 he에 해당하죠. 그리하면 그분이 והוא 반복되네요. 그리하면 그분이 יעשה, 이것은 Y에 해당해요. 유드, 이건 아 모음, 야, 아인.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아라고 하는 모음, 야, 아, 야, 아. 그 다음에 이것은 이 점이 왼쪽에 있으면 S 발음이 나옵니다. 오른쪽에 있으면 SH, 쉬 발음이 나오고요. 여기는 S 발음. 이 모음은 점세는 에. 그래서 야세. 그리고 H는 앞에 모음이 있으면 묵음이 돼요. 그래서 야세. 아싸라고 하는 이 어근은 만들다, 하다 이런 뜻이고 앞에 이 야는 남성 3인칭 단수. 그 남자가 하다, 그 남자가 만들다. 그리하면 그분이, 야훼께서 그리하면 그분이 행하실 것이다. 너는 단지 그분에게 맡기기만 하면은 그분이 다 알아서 하실 것이다. ובטח עליו, ובטח עליו, והוא והוא יעשה. 자, 처음부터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גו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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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על אדוני דרכך. גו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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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על אדוני דרכך. ובטח עליו, ובטח עליו, והוא והוא יעשה. 자, 이제는 노래를 하는 시간입니다. 골, 골, 골 על אדוני דרכך. 골, 골, 골 על אדוני דרכך.
ובטח עליו, ובטח עליו, והוא והוא יעשה. ובטח עליו, ובטח עליו, והוא והוא יעשה. 노래로 하다 보니까 ובטח, 이 흐 발음이 있죠. 그 다음에 עליו, 이게 이어져 가지고 ובטח עליו 이런 식으로 들리네요. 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골, 골, 골 אדוני דרכך, 골, 골, גולל אדוני דרכך, ובטח עליו, ובטח עליו, והוא והוא יעשה. ובטח עליו, ובטח עליו, והוא והוא יעשה. 두 번째 곡은 시편 29편 11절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May the Lord give strength to his people. May the Lord bless his people with peace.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노랫말을 읽어보면은 אדוני עוז לעמו יתן, אדוני עוז לעמו יתן, יברך את עמו בשלום, יברך את עמו בשלום. 아도나이는 야훼를 대체하는 낱말이라고 했습니다. 주라는 뜻이지만 우리가 야훼로 번역을 하겠습니다. עוז, 이것은 처음 보시는데 z, z가 됐습니다. 되겠습니다. 이것은 O라고 하는 모음, 이 I는 발음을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עוז, 힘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지 기관총이라는 것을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건데 עוז, אדוני עוז, 야훼께서 힘을, לעמו, ל는 전치사 to, for 뭐 이런 뜻이 있어요. 누구에게 ל, L하고 L라고 하는 모음. 그 다음에 עם 하면은 백성인데 עם, 점이 있든 없든 M은 상관이 없어요. עם, 백성인데 오라고 하는 대명사 꼬리가 붙어가지고 그 남자의 백성, 그의 백성, 그러니까 야훼 자신의 백성에게 힘을 יתן은 주신다 이 말이죠. 이 ten, 이것은 n입니다. 여기 앞에 n하고 똑같은데 단어 끝에는 이형을 쓰지요. 종지형이라고 합니다. Final form. 이것은 t가 되겠고요. T. 점이 있든 없든 현대불에서는 발음이 같습니다. 이 두 개의 점은 모음 에가 됩니다. 이것은 E 모음이 되겠고, 이것은 Y에 해당하는 유드 또는 요드라고 이름을 부르는데, 이 ten은 이는 그 남자가 준다. 그 남자 그가 주신다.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능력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이텐이란 이 낱말의 어근은 나탄이 됩니다. 나탄이라고 하는 다윗 시대의 선지자가 있었죠. 그 나탄 할 때 앞에 n은 떨어져 나가고 이가 그 남자로서 이렇게 그 자리를 차지하죠. 이텐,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능력을 주신다. 아도나이 오즈 레아모 이텐. 그 다음에 예바레흐, 예는 역시 동사 앞에 그 남자를 가리키는 그런 요소입니다. 그래서 v 점이었기 때문에 v, 이건 아, 이건 r이죠. 다시 한번 머리 뒤통수 마냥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갑니다. 각이 져 있으면 d가 되죠. 에라고 하는 모음. 그래서 예바레. 이 히브리어 R은 굴려야만 합니다. 르 이렇게 굴려야만 해요. 영어의 R은 약간 우 모음이 들어간데 right 이런 식으로 히브리어는 다릅니다. 예바레. 그래서 흐, 카프의 종지형인데 이 점 두 개는 모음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바레흐, 바레흐 이 어근은 축복하다, 복주다 이런 뜻입니다. 예바레흐, 그분이 복주신다. 그분이 복주신다. et 묵음이죠. 세 개 점은 에, 그것은 t, 점이 있든 없든 현대불에서는 같은 t입니다. et는 뭐뭇을 이런 뜻이 있어요. 뭐뭇을. 그 다음에 아모, 여기에 이 줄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떤 데 학자들, 마소라 학자들이 집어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같이 아주 가깝게 연결되어 있다는 표시겠죠. 아모, 그의 백성, 자기 백성을 복주신다. 그분이 야훼께서. 바샬롬, 뭘 가지고 복을 주시느냐? v, 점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 그래서 영어로 전치사인데 in, at 이런 뜻인데 어떤 데는 with, 뭐뭇을 가지고 이런 뜻이 있어요. va. 그 다음에 쉬, 점이 오른쪽에 있으면 이게 이빨 모양에서 왔는데 쉔, 쉔이 이빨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쉰이라고 이제 알파벳에서 이름하고 점이 있든 없든 같은 쉬로 발음해요. 옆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으면은 점이 아, 샤, 바, 샤, 그 다음에 L, O라고 하는 모음, 그 다음에 M의 종지형이죠. 이것은 중간이나 처음에 나오고 이것은 끝에 나옵니다. 바샬롬, with the peace, 평화를 가지고 자기 백성을 복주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바렉 에타모 바샬롬. 처음부터 다시 읽습니다. 아도나이 오즈 레아모 이텐, 아도나이 오즈 레아모 이텐, 예바렉 에타모 바샬롬, 예바렉 에타모 바샬롬. 이 노래 역시 노래로 하다 보면은 가끔 자음이 뒤에 모음으로 이어져 가지고 뒤에서 들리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אדוני עוז לעמו ייתן, אדוני עוז לעמו ייתן, אדוני עוז לעמו ייתן, יברך את עמו בשלום. אדוני עוז לעמו ייתן, יברך את עמו בשלום. אדוני עוז לעמו ייתן, יברך את עמו בשלום. יברך את עמו בשלום. 이사야 2장 3절의 말씀, For out of Zion shall go forth the law, and the word of the Lord from Jerusalem. 여기에도 역시 parallelism이 있네요. 같은 뜻을 두 번 다른 표현으로 반복합니다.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아마 parallelism을 우리말로 대구법이라고 하는 것 같네요. 자, 노랫말을 읽고 해석해 보면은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ודבר אדוני. 여기에서는 원래 야훼라고 하는 원래 글자를 그대로 썼습니다. 발음은 다르게 아도나이로 합니다. מירושלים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ודבר אדוני מירושלים. כי는 왜냐하면 because 이런 뜻이죠. 여기 카프 손바닥이 원래 카프 발바닥 손바닥 모양이죠. 카프 점 있으면 K, 점이 없으면 흐. 그래서 E라고 하는 모음, 이걸 U를 붙여도 E가 됩니다. 키 없어도 키. מציון 이건 M 우리의 미음하고 똑같죠. E라고 하는 모음 미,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찌, 지옷이 이렇게 쌍지옷이 됩니다. 점이 있든 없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E라고 하는 모음 찌, 찌, 그 다음에 유드, 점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고 Y에 해당하고 O라고 하는 모음, 그래서 찌요, 그래서 N의 그 종지역이 됩니다. 찌온, 찌온은 시온이라고 우리가 음역하죠. 찌온이라고 하는 낱말은 원래 그 뛰어나다, 탁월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כי מציון, 왜냐하면은 시온으로부터, 그 다음에 תצא, תצא, T가 되죠. 점이 있든 없든 T입니다. 에라고 하는 모음, 테, 째, 여기 에, 그래서 묵음, תצא는 원래 야짜라고 하는 어근은 나오다, 나가다, go out 이런 뜻이고요. 테가 붙으면 그녀가 나온다, 그녀가 나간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녀가 누구냐? 여성 명사가 기대되죠. 토라입니다. 토라는 여성입니다. 그래서 테가 나오는 것이죠. 시온으로부터, 왜냐하면 시온으로부터 토라가 나오는 것이다. 나온다.
토라, T가 되고요. O라고 하는 모음, R이죠. 다시 머리 뒤통수 모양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원래 이 글자는 로시, 머리라는 뜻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머리 뒤통수 모양이 되는 겁니다. R라고 하는 모음. 그 다음에 이 H는 앞에 모음이 있으면 묵음이 돼요. 그래서 토라, 토라는 율법이라고 번역하지만은 이 번역은 사실은 좋은 번역이 아니에요. 이것은 가르침이라고 하는 뜻이 정확합니다. Teaching, instruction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왜냐하면 시온으로부터 토라가 유대인들은 아예 영어로 쓸 때 번역을 안 해요. 그냥 토라라고 합니다. 가르침이 나온다. 그 다음에 ודבר אדוני, 야훼라고 읽지 않고 노래할 때 아도나이라고 읽겠습니다. 이 모음은 사실 이 글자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아도나이를 위한 모음을 붙인 겁니다. 자, 우 그리고 드바, 여기서는 좀 노래할 때 빨리 드바, 마치 모음이 없듯이 우리 한국인들은 의라는 모음이기 때문에 빨리 드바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D지요. 이것은 R이고요. 각이 진 것은 D지요. 이건 V, 점이었기 때문에 V가 됩니다. R, R, 드바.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말씀, 말. 그 다음에 아도나이라고 읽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것은 아예 무시하셔도 돼요. 야훼라고 저는 읽는데 성경 읽을 때는 He is, 그는 이다 이런 뜻입니다. 정확한 뜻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노래할 때는 아도나이, 야훼의 말씀이, 자, 야훼의 말씀하고 토라는 대구법이 됩니다. מירושלים 먼저 뜻부터 해석하면은 from Jerusalem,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온은 예루살렘과 같은 지역이에요. 여기에 원래 이 Y 밑에 에라고 하는 점 두 개 모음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R, 우, 예루, 우라고 그랬죠. 예루, 그 다음에 SH, 쉬라고 하는 자음, 아, 예루샤, 그 다음에 L, 아, 라, 그 다음에 유드하고 E, E, 임, 이게 M이죠. 그래서 예루샬라임인데 그 앞에 전치사 м, 이 전치사인데 from이라는 뜻인데 이거하고 같이 이어져 가지고 아예 미 이렇게 붙여서 발음하는 겁니다. 그래서 מירושלים, 미 예루샬라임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מירושלים 이렇게 예루살렘으로부터 야훼 말씀이 나온다는 뜻이 되겠죠. 이 동사를 반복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ודבר אדוני מירושלים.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ודבר אדוני מירושלים. 이 곡은 이사야 2장 3절 전체가 아니고 그 일부분을 가지고 노래를 만든 것입니다. 자, 노래를 해보도록 하죠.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ודבר אדוני מירושלים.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ודבר אדוני מירושלים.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כי מציון תצא תורה, ודבר אדוני מירושלים. 시편 119편 165절입니다. Great peace have those who love thy law. Nothing can make them stumble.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우리 성경에서는 그 하나님 또는 왕 등 존칭을 써야만 할 때 그 2인칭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주의 법을 그랬는데 실제 히브리어에서는 당신의 법을이 됩니다. 시편 119편 165절의 말씀을 근거로 한 노래 가사를 먼저 읽고 해석하면은 샬롬 라브 레오하베 토라테하 en en lamo mikshol en lamo mikshol 샬롬 라브 레오하베 토라테하. 먼저 이 R 머리 뒤통수라고 그랬죠. 실제 로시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머리를 뜻합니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smooth하게 내려가는데 둥그렇게 이 R은 히브리어 R은 영어의 R하고 다릅니다. 영어의 R은 일반적으로 앞에 우라고 하는 모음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Right, red 이런 식으로. 그런데 히브리어에서는 굴려야만 합니다. 스페인어, 그리스어, 히브리어 R은 똑같아요. R 이렇게 굴려야만 하는데 그래서 rav 이렇게 발음하셔야 합니다. rav 하면 틀려요. 여기 자 샬롬 평안이라는 뜻이죠. 평화. sh 이빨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R라고 하는 모음 샤, 그 다음에 L, O, 그 다음에 M, 샬롬 우리의 미음하고 똑같습니다. 샬롬 평화, 평안. 라브 이건 V, 큰 평화, 큰 평화 이런 뜻입니다. 라브는 많다. Rabbi, 랍비, 랍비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 단어에서 왔어요. 크다, 위대하다 이런 뜻이죠. 큰 평안, 평화. 레, 오하베, 이 L, 그 다음에 에라고 하는 모음, 전치사 to, for 이런 뜻이 되죠. 누구를 위하여서, 누구에게. 그 다음에 이것은 묵음이 되죠. 알레프라고 하는 글자, O라고 하는 모음이 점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O, 모만 읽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H, A, 하, 그 다음에 V, E, E, 그 다음에 이걸 집어넣든 안 집어넣든 에 발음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레, 오하베, To those who love, 사랑하는 이들 이런 뜻입니다. 아하브라고 하는 이 어근은 사랑하다 이런 뜻입니다. 오하베는 분사라고 하는데 사랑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큰 평화가, 뭘 사랑하는 사람들이냐면은 토라테하, 토라가 그 가르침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율법이라고 번역하지만 원래 가르침이라는 뜻입니다. 뒤에 하, 이것은 역시 카프의 종지형인데 점이 없기 때문에 흐 발음이 나고 모음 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 이것은 대명사 꼬리가 돼요. 남성, 너의 이런 뜻입니다. 너의 토라, 당신의 율법, 당신의 토라. 그러면 토라하고 하가 붙을 때 끝에 해가 있었는데 발음이 안 나는 해가 있었는데 그것이 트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몸에 토라테하, 당신의 토라, 당신의 가르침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큰 평화가. אין אין למו מכשול, 역시 이 알렙은 묵음, 그 다음에 에, 이 유드가 있든 없든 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אין 종지형, אין 없다라는 말입니다. אין. 그 다음에 אין 반복되네요. למו, 라, to for라고 하는 전치사고 모는 대명사 꼬리로서 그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없다. 뭐가 없느냐면 מכשול, 넘어지게 하는 것이 없다. 거치는 것이 없다. 미, 여기 이라고 하는 뭐 흐, 이 점이 없으니까 흐가 되고요. 이 점 두 개는 밑에 이 모음이 없다는 표시죠. 그래서 미흐, 그 다음에 쉬, 그 다음에 오라고 하는 모음 쇼, 그 다음에 엘, מכשול, מכשול은 넘어지게 하는 것. 영어로는 stumbling block 이렇게 말합니다. אין אין למו מכשול, 그들에게는 넘어지게 하는 것이 없다. 누구에게요? 당신의 토라를 사랑하는 그런 이들에게는. אין למו מכשול שלום רב לאוהבי תורתך. 반주 없이 악보를 보지 않고 노래하려니까 쉽지는 않네요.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שלום רב לאוהבי תורתך. שלום רב לאוהבי תורתך. אין אין למו מכשול, אין למו מכשול. שלום רב לאוהבי תורתך.